오 대박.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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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잡아요. 잡아야 돼, 잡아야 돼. 거기 있어요? 네. 어, 잡았어요, 잡았어요. 자, 우와. 여러분 보세요. 저희가 뭐라 했어요? 찾는다고 했죠?
My age. 오늘은 한국에서 탐사대원을 하고 계신 두 분을 찾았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오늘 탐사하신다고 해서 찾아왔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오늘 탐사는 어떤 애들을 하시나요?
서울에서 서식하고 있는 도마뱀들 관찰하러 가볼 거예요.
어,
서울에도 도마뱀이 생각보다 많이 살고 있거든요.
낱낱이 찾아서 한번 다 촬영해 보도록 할게요.
네. 자, 이제 출발해 볼 건데요. 많은 유튜버분들이 국내에서 서식하는 파충류 양서류 촬영을 많이 하셨어요. 근데 정작 서울에서 촬영한 경우는 없었거든요. 근데 서울에도 생각보다 파충류들이 다양하게 살고 있고 단 영상 시작하기에 앞서서 서울에서 살고 있는 파충류는 포획이 금지되어 있어요. 그래서 만약에 여러분들이 발견하시더라도 눈으로만 보시고 절대 채집하셔서는 안 됩니다. 네, 그 점 숙지해 주시면 감사하겠어요.
다 잡을 거야, 오늘.
당초에 근본을 찾아볼 수 없는 두 조합이었다.
요즘에 제보가 많이 들어와요. 이 서울 도심 속에서 자꾸 이게 야생 파충류들이 이제 나타나고 있다. 최근에 또 들어왔던 제보는 홈플러스 시시코너 근처에서 도마뱀이 나왔다. 저 하이마트 그런 데서 엄청나게 발견이 되고 있어요. 우리나라 지금 기후가 이상하잖아. 지구 온난화 때문에 자꾸 페트병 막 이런 거 그냥 쓰고 막, 막 갖다 버리고 해가지고 내가 그냥 예상하는 건데 지금 번식도 되고 있는 것 같아. 아 진짜로.
정말 믿을 수 없는 얘기였다. 어쩌면 오늘 정말 만나볼 수 있지 않을까? 하지만 하늘이 쉽게 허락해주지 않았다.
지금 보면은 아 촬영을 제대로 해보려고 했는데 지금 비가 너무 많이 와요. 일기예보도 완전 틀렸고 예? 날씨도 완전 틀렸어. 이런 날은 파충류가 아예 밖에 나오질 않아. 아예 사람도 안 나가는데 파충류가 이 비 오는데 나가겠어요? 아 아쉽지만 다음에 날씨 좋을 때 다시 날을 잡아서 파충류가 아주 잘 나타날 수 있는 그런 기후에 그때 다시 촬영을 해보도록 할게요.
상심하고 있던 것도 잠시 뜻밖의 기적이 일어났다.
방금 촬영하자마자 거짓말처럼 내가 봤을 때 지켜보고 계셔 하나님이 바로 하늘을 걷어주셨어. 야 이거, 이거 일단은 다시 가야 될 것 같아요. 지금이 기회야. 지금이 최고 좋아.
거짓말처럼 해가 뜨기 시작했다.
바로 어떻게 이렇게 했냐? 한 2분도 안 걸린 것 같은데. 경복궁이거든요. 예전 우리 조선시대 때부터 파충류들은 항상 우리 곁에 있었어요.
자, 일단 지금 주, 주차를 하고 나오는 길인데 여기 보시면은 지금 너무 더워가지고 벌도 죽어가고 있거든요. 그래도 파충류가 나오기에는 좋은 날씨니까 한번 찾아보시죠. 여기는 지금 경복궁인데요. 우리가 흔히 맨날 다니면서 서울 시내에서 볼 수 있는 풍경인데 여기도 파충류가 있는지 한번 찾아보도록 할게요. 지금 제보에 의하면 이쪽에도 파충류가 살고 있다고 하거든요.
내가 봤을 때 저기만 가도 한 서너 마리는 무조건 발견하는데 저희 가다가 쯔쯔가무시 알아요? <laughs> 쯔쯔가무시 알아요? 예, 예. 쯔쯔가무시가 너무 많아요. 요즘 진드기도 많고.
항상 자연에는 위험이 도사리는 법이다.
자, 여기가 지금 경복궁인데요. 앞에 보면은 도로에는 보면 차들이 즐비하고 있고, 뒤로 보면은 우리나라 문화유산 경복궁이 있어요. 엄청 멋있죠? 예. 여기에도 토종 파충류들이 엄청나게 많으니까 발견해 보도록 하죠.
저분이 한글 아세요? 한글을 창시하신 분이거든요. 한번 찍어주세요.
분명 여기 근처에도 파충류들이 분명 있을 거거든요. 그걸 한번 저희가 꼭 찾아볼게요.
촬영 도중 돌발 상황이 벌어졌다. 왜 그가 그런 행동을 했는지 이해할 수 없었다.
이렇게 젖을 줄 몰랐고요. <laughs> 일단 시원하긴 해요.
그렇다고 했다.
도착을 했는데요. 이 근처에도 분명히 파충류들이 많이 서식하고 있다고 들었거든요. 이 근방부터 제가 탐사를 한번 해보는 걸로 진행을 할게요.
지금 체감 온도가 40도가 분명히 넘어. <laughs> 분명히 넘어. 지금, 지금 말이 안 돼.
너무 뜨거운 날씨 속에 정신이 온전치 않아 보였다.
지금 갑작스레 카메라를 켰는데요. 지금 보시면 그로비가 하나 발견한 것 같거든요. 빨리 따라오세요.
제작진 또한 설레는 마음으로 현장으로 달려갔다.
오, 대박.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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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잡아요. 잡아야 돼, 잡아야 돼. 거기 있어요? 거기 있어요? 네. 어, 잡았어요, 잡았어요. 자, 우와. 여러분 보세요. 저희가 뭐라 했어요? 찾는다고 했죠?
아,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오만 desert lacerta라고 해서 아, 오만이에요.
원래 서식지가 어디죠?
오만인데 지금 한국이 기후가 이 지구온난화의 영향도 있고 거의 뭐 동남아시아랑 비슷한 기후가 되기도 해서 이제는 이런 친구들도 번식을 하고 있다고 알고 있거든요. 진짜 대단한 발견입니다.
정말 믿을 수 없는 발견이었다.
이 친구는 저희가 지금 포획은 하면 안 되기 때문에 야생에 다시 방생을 해주도록 할게요.
아쉽지만 이 친구도 돌아갈 곳이 있을 것이다.
여기 보면은 물살이라는 아름다운 우리나라 토종 식물도 있어요. 꽃이거든요. 근데 저거를 함부로 만지거나 입에 넣거나 눈으로 비비면 안 돼요. 소량의 독이 있는데 그게 굉장히 위험하거든요. 근데 보- 보시면은 처만지고 있네. <laughs> 뭐 여러분들은 절대 만지시면 안 돼요.
진실을 알 순 없었다.
그로비가 진짜 대단하게 오만 desert 카스테라를 와, 어떻게 발견했는지 나 모르겠네.
아 근데 진짜 있네요. 저도 있다 있다 얘기만 들었는데 예전에 제가 오만에 봉사활동 갔을 때 한번 봤던 친구예요.
아 진짜 있었어.
그로비가 가본 해외여행은 일본밖에 없었다.
분명히 또 있을 거야. 이젠 어디로 갈 거냐? 경복궁. 저기 안으로 들어가서 또 한번 찾아내보자고요. 가보시죠.
네. 자 여러분 저희 서울의 중심 광화문에 도착을 했습니다. 말도 안 되지만 저기 안에도 파충류가 있다는 제보를 받았어요. 일단은 저희도 속는 셈 치고 한번 탐사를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분명히 있을 거예요. 지금 경복궁 안에도 많은 제보가 들어왔어요.
전문가들에게도 기념사진은 소중했다.
지금 광화문 안에 들어왔고요. 여기 쭉 들어가다 보면은 분명히 이제 파충류들이 보일 거예요.
저 뒤에 보이면 산 있잖아요. 저기서 이제 파충류들이 좀 내려온다고 하거든요.
배산임수라고 아세요? <laughs> 배산임수. 앞에 물이 있고 뒤에 산이 있으면 배산임수라고 하거든요.
지리적으로도 참 좋은 곳에 궁을 만들었죠.
그럼요, 그럼요.
Just, just laugh, laughing, smiling.
그로비의 엄청난 친화력으로 폴란드 관광객분들과 사진을 찍게 됐다. 외국인분들이 출연하시면 멋있을 것 같다고 그로비가 그랬다.
They, they living in here like this.
네.
Yeah.
어디, 어디 나라에?
Oh, where you from? Poland. Poland.
아, 폴란드.
Wow.
아.
Good.
오지 전문가님이 귀여웠다.
Thanks for filming.
네.
Thank you.
네, thank you.
감사합니다. 저쪽에 보시면은 오지 사장님이 또 뭘 발견하신 것 같아요. 한번 가보시죠.
제작진의 마음이 또 두근거리기 시작했다.
우와, 우와, 미쳤다. 이거 봐요. 우와.
우와.
아니, 이렇게 지나가는데 시뻘건 게 붙어, 이게, 이게 위장색이야. 보호색, 보호색.
보호색이구나. 아.
어, 그냥 지나치려다 갑자기 얘가 확 움직이더라고요. 그래갖고 바로 발견했어요, 제가.
아.
와, 지금 여기서 보면은 bearded dragon이라고요.
이게 뭐람? 아.
호주에서 이제 서식을 하는데 지금 보면은 여기가 basking zone이에요, 얘한테는.
네.
그래서 요즘 딱 지금 일광욕 하다가 저한테 딱 포착이 된 거예요.
아. 와. 와, 한국에서 bearded dragon을 볼 줄은 몰랐네요.
아, 심지어 이뻐요. 이, 와.
그니까요.
믿고 싶어도 믿어지지 않는 설명이었다.
없을 수가 없다니까, 지금 이 날씨에.
우와, 어, 만져봐도 될까요?
예.
우와.
한국에서도 지금 많은 분들이 키우시는 대중적인 종이죠. Bearded dragon.
와.
야, 이거를 지금 야생에서 발견하다니. 더 대단한 것도 발견할 것 같아요.
그렇다고 합니다.
피디님, 근데 왜 아까부터 쪼개세요? <laughs> 아니, 그냥.
그니까요.
멋있어요. 아, 진짜, 예, 고마워요. 아, 그러니까 우리는 전문가잖아.
되게
우리는 불가능이 없다고.
살짝 가짠다는 듯이.
예.
무슨
아까부터 자꾸 시시 쪼개시길래, 예, 그냥 궁금해서.
아.
단순 호기심에, 예.
이 친구는 여기서 마저 일광욕 할 수 있도록 놔주는 걸로 하고 마저 탐사를 이어가 볼게요.
예. 예.
와, 가면 갈수록 너무 신기한데요.
저 산 보이죠? 저기 산. 저기 산에 분명히 있을 것 같아. 그것도 말도 안 되는, 상상하지도 못한 종류.
Go, let's go.
지금 제보가 또 하나 들어왔어요. 북악 스카이웨이. 여기서 얼마 안 걸리거든요? 그래서 거기로 한번 지금 가볼 건데, 거기도 분명히 파충류가 있을 것 같았어, 나는.
금시초문이었다.
지금 아마 비가 올 수도 있어요. 근데 비가 오면은 저희가 휴대폰으로라도 촬영을 해서 꼭 담아 보도록 해요. 너무 아쉽잖아. 예? 대답.
예.
예, 예, 예. 여튼 가보도록 하죠.
과연 하늘이 허락해줄지 걱정되었다.
말도 안 된다, 이거. 지금 북악 스카이웨이 정상에 왔는데 날씨가 너무 뜨거워서 카메라가 금방 방전이 났어요. 그래서 카- 휴대폰으로 촬영하는 점 양해 부탁드릴게요.
북악산은 우리를 받아줬지만 날씨가 너무 더워 모두 탈진 상태였다.
여기 밑에 보면은 여기를 지금 그루비가 내려가 볼 거예요. 그루비가 요즘에 취미가 클라이밍이거든요. 그래서 내려가서 그루비가 또 도마뱀을 찾아볼 거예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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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마.
정말 친해 보이는 둘이었다. 정상에 올라왔는데 날씨는 탐사대 편이 아니었나 보다.
비가 또 갑자기 내리고 있습니다. 여기가 고산지대라서 날씨가 오락가락 하거든요.
해발 한 8,700m 정도 될 거예요.
여기 원래 올라오려면은 산이 허락을 해줘야 돼요.
맞아요. 아, 근데 이게 이- 이렇게 비가 오면은 갑자기 파충류들이 자기네 집으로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이거 찾을 수가 있을지가 의문이네. 그래도 어렵겠지만 한번 열심히 찾아보죠.
네.
이까지 왔는데.
오케이.
하지만 탐사대의 시련은 이제부터 시작이었다.
지금 여러분 갑자기 뜨거운 날씨 속에서 폭우가 내리기 시작했어요. 기와장 밑에 잠깐 대피했는데 아 이러면 탐사가 어렵거든요.
이 날씨에 파충류가 나올지는 모르겠어요. 제보 받은 내용은 있는데 일단 비가 멎으면은 조금 더 지켜보 상황 지켜보고 마저 탐사 이어가는 걸로 한번 해보시죠.
예.
궂은 날씨도 그들의 의지를 꺾을 순 없었다. 거짓말처럼 비가 그치기 시작했다.
그쳤어요.
이 그 친구로 보여요? <laughs> 네? 아니 진짜 사람 사람 불러다 놓고 <laughs> 아 나 진짜 어처구니가 없어가지고 아.
피곤함에 이성을 잃은 탐사대였다.
그로비 그쳤어요.
그, 친- 그 친구로 보이세요? 아니, 아 피디님 진짜 뒤질래요?
예.
많이 지친 게 분명했다. 탐사가 시작됐다.
저쪽에 보시면은 탐사대원분이 발견을 한 것 같아요. 한번 가보시죠.
아 진짜 대박.
와,
와 진짜 레전드. 와 지금 이제 비가 그쳤잖아요.
와,
그리고 제가 이렇게 가는 길에 이 친구들이 이게 나와서 어슬렁거리고 있다. 내가 봤을 때 물 먹거나 아니면은 먹이 활동을 하려고 한 것 같아.
오, 와, 우와, 진짜네요.
한, 한 쌍이에요, 한 쌍. 예. 그럼 진짜지 가짜게요?
마치 신대륙을 발견한 콜럼버스 같았다.
제가 또 leopard gecko breeder로서 야, 좀 나이가 좀 있어요. 아무래도 영양 상태도 되게 좋아요. 네, 뭐야, 뭐, 어, 어,
근데 진짜 건강하네요.
어, 예, 진짜 진짜 건강해. 예.
와, 야생 개체답지 않게 진짜 귀한 발견했습니다, 여러분.
예.
드디어 탐사대가 자연의 선택을 받았다.
서울에서 볼 수 있는 파충류들 탐사를 마쳤고요. 자, 이제 저희는 복귀해서 이를 토대로 논문도 작성하고 해야 되니까 한번 복귀해 보도록 할게요.
복귀를 하려던 찰나 자연은 그들에게 더 큰 선물을 주었다.
어? 어? 잠시만요. 잠시만요. 아, 이거 불사조 아니야?
와, 이건 충격인데요.
어, 어, 어!
안녕.
어? 귀 귀여워.
안녕. 와.
아니, 자, 여러분. 이 대한민국에 이렇게
너무 큰 경이로움에 그들은 웃음밖에 나오지 않았다.
야생 conure라고 하는 거예요.
안녕. 이건 충격인데요. 우와.
와.
봉황 아닌가요? 주작인가요?
주작 같아요.
아, 주작 같죠?
예, 주작 같아요, 제가 봤을 때.
이건 주작이네요.
주작이네. 귀한 볼거리 그 지금 화면 속으로 다 보고 있어요.
와, 확실히 한국에서 이제 정착을 하고 살고 있었나 봐요. 이제 안녕이라는 단어도 아는 거 보니까 다른 기관에서 먼저 이제 표식을 채워놓은 것 같아요.
네? 네.
네, 근데 이제 천연기념물일 것 같고 일단은 놔주도록 할게요.
어. 야. 네.
아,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다음에 보자.
그들의 힘든 여정이 끝이 났다.
안녕하세요. <laughs> 마이 에인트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서울 도심, 서울 도심 한복판에서 이제 제보를 받고 저희가 탐사를 좀 떠나, <laughs> 떠나봤는데요. 아주 성공적인 탐사였던 것 같아서 저희도 아주 만족하고 있고 다시 숙소로 복귀를 해서 다음 일정을 짜보는 계획으로 그리고 오늘 발견한 거는 저희가 이제 논문을 좀 작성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알려져 있던 그런 토속종들 말고도 여러 가지 다양한 파충류가 살고 있다는 사실을 오늘 알 수 있는 굉장히 뿌듯한 하루였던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서 물러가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모두 안녕!
촬영을 하며 영상에 나오는 파충류들의 컨디션을 유지하기 위해 영상에서 나오지 않는 많은 노력을 했습니다. 아주 건강하게 복귀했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마이에이지였습니다.